자, 여기 돈 한 푼도 없이 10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다 100억 이상을 번 사람이 자신의 비법을 공개했습니다. 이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슈퍼트렌드라는 기법으로 1000만 달러를 벌었고요. 모두가 포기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자기네 지표를 공개했습니다. 지금부터 그가 사용한 슈퍼트렌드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트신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트레이딩 지표 중에 슈퍼트렌드 매매법, 슈퍼트렌드 지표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슈퍼트렌드라는 지표는 누구나 한 번씩 봤을 거예요. 워낙 많이 쓰는 지표고, 자, 코인 선물, 그리고 해외 선물, 그리고 scalping, 주식 scalping 모두 다 쓰는 지표 중에 하나로서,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 추정형 보조 지표입니다. 자, 말 그대로 슈퍼 트렌드, 강한 트렌드, 강한 추세를 나타내는 거를 슈퍼 트렌드 매매법이라고 하고요. 프랑스 트레이더 올리베르 세방이 고행했으며 시장 추세를 한눈에 파악하는 거고, 결국 이 지표를 통해서 우리가 롱이나 숏을 잡을 수 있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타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설명드릴 슈퍼트렌드 매매법은 5분봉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5분봉. 자, 단타라는 게 길어지면요, 집중이 떨어지기 때문에 5분봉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하루에 3번, 4번 거래가 되기 때문에 데이 트레이더들한테는 반드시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죠. 슈퍼 트렌드 지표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존 전통 지표와는 다르게 세상에 나온 이렇게 오래된 지표는 아닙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많은 1위 지표예요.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는 것도 있고 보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매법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하시고 가시는 게 좋다. 난 지표 복잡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슈퍼 트렌드 매매법 하나로만 딱 원칙만 지켜도 95%에 가까운 승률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번 매매했을 때 5번 정도 손실 나기 때문에 결국은 손익비가 올라가죠. 그리고 결국은 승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슈퍼 트렌드 매매법을 살펴볼 건데, 자, 여러분들이 TradingView 일단 차트를 여시면요, 자, 슈퍼 트렌드 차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제가 설정한 건데 일단은 자, 지표 누르신 다음에 그냥 여기서 딱 보셔도 딱 financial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지표 누르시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슈퍼 트렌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슈퍼 트렌드 여기다가 딱 적으시면은 딱 나오죠. 56.6K, 56,000명이 이 지표를 쓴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죠. 그냥 순수하게 이 지표를 쓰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렇게 지표가 잡히게 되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딱 굉장히 직관적이죠. 여기서 숏, 여기서 long, 숏, 롱, 그리고 숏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5분봉으로 쓸 때는 이런 너무 자잘한 지표에 흔들리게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페이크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민감하지 않게 만들 필요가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 지표를 좀 변경해서 쓰는데요. 자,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를 14에 4로 씁니다. 좀 더 덜 민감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14에 바로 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조금 더 단순하게 바뀌죠. 예, 신호가 좀 덜 잡히면서 단순하게 바뀝니다. 이 지표를 만들고 제가 좀 수정한 게 이런 지표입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저런 선 같은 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매수와 매도만 표기해 놨습니다. 이거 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모습 들어간 다음에 일단은 이런 거 다 빼세요. Downtrend, begin, 그리고 딱 요거만 내비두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만 내비두는 거고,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모양을 바꾸시면 되거든요. 그럼 같은 모습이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로 하면 되는 거고, 요 지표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간단합니다. 자, 일단 MACD랑 같이 쓰는 게 좋고요. 왜냐면은 MACD가 이제 우리가 매도를 수익을 어느 정도에서 청산할 수 있느냐 그걸 보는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지금 6시 반 정도 됐으니까 어제 6시 한 이틀치 정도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횡보 구간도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트렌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적으로는 35배 이상의 레버리지를 쓰길 바라고요. 비트코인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뭐 이더리움과 리플까지는 괜찮은데 최근에 이더리움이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요즘에는 오히려 코인 선물은 이더리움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더리움이 좀 더 먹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한 30배 정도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슈퍼트렌드가 셀이 나왔어요. 셀은 말 그대로 숏을 잡으란 얘기예요. 자, 숏을 여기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매도해야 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숏 매도할 때 보면은 MACD 있잖아요. MACD가 마이너스 10 이하로 갔을 때 매도를 합니다. 보통 요 구간까지 매도가 나오겠죠. 여기까지는 우리가 볼 수가 없어. 일단 여기까지 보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buy가 나왔죠. buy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10 정도 구간에 오면은 매도를 합니다. 요 구간 되겠죠. 네. 그럼 요게 1차 구간, 2차 구간. 다시 여기서 셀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짧게 나왔죠. 하지만 요 정도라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때도 롱이 나왔는데 실제로 여기서 매도가 나왔죠. 여기서도 숏이 나왔고 여기서는 꽤 큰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럼 요거만 계산을 해도 여러분들 굉장히 크게 먹을 수 있다는 거 보이시죠? 네. 왜냐면은 슈퍼트렌드 자체가 말 그대로 추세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요 마크만 잘 해도 여러분들이 기계적으로 손절만 잡으면은 매매하기 굉장히 쉬워요. 실제로 이때 매도 나왔을 때 요 정도 0.6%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buy 나왔을 때 요 정도, 그리고 셀 나왔을 때 여기서도 한 요 정도까지 먹을 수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buy 나오면서 급등 나오면서 좀 크게 먹을 수 있었고, 여기서 셀 나오면서 요 정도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buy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지만 실제로 구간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셀이 나왔고 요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왔고요. 여기서 buy가 나왔고 요 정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봉이 얼마 안 돼 보이지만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크게 움직인 봉이에요. 여기서는 솔직히 올라가다 말았습니다. 여기서 지금 셀 지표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런 경우에 손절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만 생각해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한 30배만 매매했을 때 보면은 이때가 뭐 한 18%, 이때가 40%, 그리고 이때가 한 13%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갈 때마다 기본 한 15% 정도 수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매매가 가능하고 지금 상황에서는 꼬이고 있지만 이런 상황 제외하고는 문제가 없죠. 중요한 거는 슈퍼트렌드 지표는요, 한번 찍히면 안 바뀌어요. 다른 지표들은 막 위치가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repainting이라고 하는데 repainting이 없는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만 잘 하시면은 굉장히 크게 수익 내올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죠. MACD를 잘 봐야 되는 게 고점, 저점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고점이나 저점에 닿으면은 이제 매도를 하는 게 좋다. 슈퍼트렌드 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5분봉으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매매 기법이 나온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직관적으로 숏 뜨면 숏 잡고 롱 뜨면 롱 잡는 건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런 데서 숏이 떴어요. 그러면 미래가 안 보이잖아. 여기서 잡아야 되나 안 되나 고민되잖아요. 지표에 맡기는 거죠. 결국은 기계적인 매매를 하다 보면은 슈퍼트렌드 매매 요것만 잘 잡으면은 100만 원으로 하루에 그래도 한 50만 원까지는 무조건 벌 수 있는 그런 지표고, 여러분들 경험치만 쌓으면은 실제로는 100만 원으로 하루 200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 보면은 여기서도 셀이 잘못 나왔죠. 근데 결국은 올라가죠. 이렇게 잘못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에를 어쩔 수 없이 손절이 나오잖아. 근데 여러분들 또 손절하는 건 죽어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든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는 슈퍼트렌드와 RSI, MACD, 그리고 stochastic, 그리고 뭐 R은, CCI 한 12개 지표를 종합해서 만든 그런 차트고요. 똑같이 5분봉으로 봐도 여러분들 명확히 보이시죠? 물릴 수가 없는 그런 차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놓칠 수가 없는 그런 차트예요. 추세 판독기는 하얀색이면 상승 중, 파란색이면 하락 중을 나타내는 거고, 결국 보시면은 저희가 99% 무적 단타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아시겠지만 그냥 명확하게 고점과 저점을 알려줘요. 그럼 고점에선 숏을 치면 되고 저점에선 롱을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 횡보 구간인데도 굉장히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요 횡보 구간에 우리가 얼마나 먹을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횡보 같지만 변동성이 크죠? 자, 이때 숏 포지션 들어가서 이때 롱 포지션으로 sweep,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롱 포지션 청산, 숏 포지션 진입, 롱 포지션 진입, 이런 식으로 감안해도 요거 셋 네 번의 거래로 했을 때 우리가 30배로 했을 때 얼마나 벌었나 볼게요. 자, 굉장히 크게 움직이죠. 네.
30배로 해도 100% 수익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도 거의 2%니까 60%, 70% 가까운 수익이고, 자, 요번에 거래에서도 2%니까 거의 60% 가까운 수익이 나는 거죠. 한마디로 단 3번, 4번 거래로 200% 가까운 수익을 보는 게 바로 이 무적 단타 매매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슈퍼트렌드 같은 지표를 보다가 이걸 보면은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거의 99%의 확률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의심할 필요도 없어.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지표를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슈퍼트렌드는 명확히 한계가 있죠. 예. 이렇게 실제로 얼마 못 먹는 구간도 있고 저점도 잘 못 잡고, 자, 셀이 여기 떴으면 좋았잖아. 근데 그건 아니잖아. 그리고 buy도 여기서 떴으면 좋았잖아. 근데 좀 늦어요, 슈퍼트렌드가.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제가 많이 조절을 하고 만든 게 바로 요 무적 단타 기법이고요. 여러분들이 요것만 보셔도 엄청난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이때 같은 경우에는 롱이 이런 저점 잡고 꺾이지 않으니까 계속 크게 먹을 수 있었죠. 그럼 요것만 다 먹어도 여러분들이 그냥 이게 불과 한 이틀 동안 계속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냥 포지션 쫀 나올 때까지 버티면 되는 거예요. 처음으로 나왔죠. 14% 나왔습니다. 이거 30배 잡았으면 여러분들 <laughs> 420%예요. 여러분들 420%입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숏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좀 조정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제가 이 지표를 드릴 거고, 이 무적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요, 그 영상 하단에 99% 승률 지표 신청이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에 무료 기법, 무료 받기 신청 누르신 다음에 전화번호 정확히 남겨주셔야 제가 지표를 공유해 드립니다. 제출 누르시면은 제가 이 지표를 드릴 건데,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제가 이 스크립트를 공유해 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요 지표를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지표에 넣으시면은 제가 만든 이 무적 지표가 이렇게 차트에 뜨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요거 받으셔가지고 그냥 똑같이 저와 똑같이 화면으로 가게 됩니다. 요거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되니까요. 만약에 난 지표 넣는 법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써주세요. 예, 나는 스크립트 적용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써주시고 번호 남겨주시면은 제가 간략하게 안내하는 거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는데 좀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뭔가 지표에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무적 매매기법 무료로 받기 신청 누르신 다음에 제출하시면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지표 슈퍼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봤고, 잘 쓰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조금 쓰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제가 그거보다 더 좋은 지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많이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차트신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계속 지표 관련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